요즘 사회적으로 많이 이렇게 인용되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카푸어 현상이라는 말이 지금 사회적으로 아주 문제가 되고 있다 합니다. 이게 말이 어려운데 뉴스나 이런 거에서 조금 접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카푸어 현상, 이게 무엇이냐? 이제 20대가 막 돼가지고 대학교도 졸업하고 아니면 직업을 가진 젊은 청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과시하려고 수준 이상의 그런 자동차를 구매하는 겁니다. 자동차를 이렇게 대출이나 해가지고 구매해가지고 과시하는 그런 20대 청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전문가들이 이것을 카라는 그 자동차, 이거랑 그 푸어, 가난하다는 이름의 그 단어를 조합해가지고 카푸어 현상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차를 가지고 능력과 화려한 삶을 과시하는 거죠. 내가 이만큼 지금 많이 벌었다. 내가 다른 동나이 때 친구들보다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런 걸 가지고 있다. 이런 걸 과시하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타냐, 무엇을 시승을 하냐, 이 문제는 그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잘 알려줍니다. 이 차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그 백마, 적토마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백마는 누가 탑니까? 왕자가 타죠. 백마 탄 왕자란 말이 있듯이 적토마는 여포 같은 장군님이 탑니다. 리무진은 대통령이 타고 사장님은 에쿠스를 타죠. 뭐 이런 다양한 얘기들이 우리 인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이 누구인지 그 다른 사람의 능력이나 지위 이런 것들이 자동차 타는 그런 물건에 잘 담겨져 있는 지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무엇을 타는지에 따라 우리는 그 사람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푸어 현상은 이러한 현상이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20대 청춘들이 자신을 뽐내려고 그렇게 분수를 넘어선 자동차를 많이 산다고 해요. 근데 놀랍게도요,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타신 게 무엇인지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타셨을까요? 자동차를 타셨을까요? 아니, 그땐 자동차가 없었죠. 그러면 그 당시에 가장 고귀하다 생각했던 말을 타셨습니까? 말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타신 것은 자동차, 뭐 리무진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나귀셨습니다. 나귀. 성경 말씀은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승차하신 게 나귀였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면 이 예수님이 누군지 한번 고민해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세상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왕이시잖아요. 가장 높은 그 위치에 계신 고귀하신 분인데 겨우 타신다는 게 나귀입니다. 나귀. 말도 아니라 나귀를 타신 예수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왜 나귀를 타셨을까요? 그만큼 대단하고 고귀하신 주님께서 타신 게 왜 하필이면 나귀였을까? 그 이유는 예수님의 인성과 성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이시지만 모든 만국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시지만 동시에 겸손의 왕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친히 낮아지셔서 이 나귀를 타셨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거든요. 마태복음 21장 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 말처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신 이유는 그분이 겸손하셨기 때문입니다. 겸손하신 주님의 성품과 인성이 잘 드러나는 거죠. 아까 카푸어 현상을 제가 빗대어 말씀드렸는데요. 이 20대 청춘들이 화려한 것을 좋아하고 자기를 과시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좋은 차를 타고 다닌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겸손한 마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선하신 그런 사랑이 있으셨기 때문에 나귀를 타셨다. 말씀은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겸손의 왕 예수님께서 타신 것은 나귀였던 것이죠. 이와 같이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아주 보잘것없고 비천한 그 나귀를 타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보잘것없고 비천하고 능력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친히 사용하신다 이거죠. 이 나귀 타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사용하신 사람도 동일하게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선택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아까 말했습니다. 말씀 속에 그 쓰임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우리가 그렇게 알아가는 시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신 사람, 나귀를 타신 주님께서 어떠한 사람을 선택하셨는지 말씀 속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모두가 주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귀 타신 예수님은요, 나귀를 그냥 임의로 타신 게 아닙니다. 그냥 갔더니 나귀가 있어가지고 주님께서 그거를 우연찮게 타신 게 아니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친히 주님의 선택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1장은 그 과정을 잘 알려주는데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표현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보시고 나귀를 생각하시고 그냥 거기에 그게 있을 테니까 아무거나 가져와, 이게 아니라 친히 선택하셔가지고 나귀를 내게 끌고 와라, 내가 걔를 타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거를 영어 성경을 제가 번역을 해서 봤는데요, NIV나 ESV는 영어 번역본은요, 이걸 좀 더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말로 표현이 됐냐? The Lord leads them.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거를 필요로 하신다. 주님께서 이 나귀 새끼를 필요로 하신다. 그래서 그것들 너희가 가져야 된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고 있는 거죠. 주님께서는 이 나귀를 친히 선택하셨고 내가 그것을 필요한다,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주님은 나귀를 필요로 해서 자신의 선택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귀를 필요하신 이유, 더 멋진 말이나 노새를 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장면은 그냥 예사의 장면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냥 평소처럼 갈릴리에 사역하고 있을 때 내가 나귀를 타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이 장면은 마태복음에 있어서도 정말로 중요한 장면입니다. 왜냐, 이제 갈릴리에서의 그 사역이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장면이에요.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예루살렘의 정말 주님 되신 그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중요한 장면에 주님께서는 말도 아니고요, 전차도 아니고 나귀를 타셨습니다. 나귀. 얼마나 중요한 순간이에요. 근데 그럴 때 나귀를 타셨다 이거죠.
주님께서는 왜 이렇게 나귀를 선택하셨을까요? 아까도 말했지만 주님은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겸손하시기 때문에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이 나귀를 타셨다 이거죠. 마찬가지로 주님은 이 나귀를 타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신 사람은 겸손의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나귀와 같은 사람을 주님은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나귀, 오늘 주님께서 타신 나귀가 어떤 동물인가 그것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분은 이런 사람이겠구나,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겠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그렇게 되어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놀라운 일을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첫째, 이 나귀는 어떤 동물이냐? 나귀는 표면적으로 보면 그냥 비천하고 낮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존재지만 놀랍게도 화평을 의미합니다. 화평. 이 이유를 알기 위해서 당시 이스라엘 문화권에서 나귀가 가지는 의미를 우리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근동 지방에서 나귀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탑승하는 동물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말이고 두 번째는 나귀입니다. 근데 백성들이 왕이 이 두 동물 중에 어떤 것을 탔을 때 더 좋아했을까요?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말을 탈 때 더 멋져 보이죠. 왕이 말을 타고 이렇게 당도를 하면 웅장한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환호할 것 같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백성들은 왕이 말을 탔을 때가 아니라 나귀를 탔을 때를 좋아했습니다. 왜냐? 말을 탔을 때는 그 이스라엘 상황이 전시 상황이다, 지금 전쟁 중에 있다, 이것을 은유하기 때문이에요. 나귀는 평상시에 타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타는 가축이죠. 전쟁이 아니라 평화로울 때, 안정적일 때 왕이 그것을 탔어요. 여기엔 이유가 있는데 당장의 그 전시 상황이면 언제 전투가 터져도 이상하지 않잖아요. 그 전선 가운데서 전투가 터지고 급박한 일이 생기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은 그런 소식이 들릴 때마다 바로 준비할 수도 없이 말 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항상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전시의 그 상황을 항상 준비하는 거죠. 근데 나귀는 다릅니다. 나귀는 지금 전쟁이 없다, 우리가 말을 타지 않아도 될 만큼 평화롭다, 이것을 상징했다고 해요. 그래서 백성들은 말보다는 나귀를 타고 있을 때 더 많은 행복과 안정을 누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나귀는 이스라엘 그 문화권에서 화평을 의미합니다. 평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21장 5장 5를 본문에서 인용한 스가랴 9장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이 말처럼 10절에 이방 사람에게 그가 화평을 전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이 인용하고 있는 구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시는 이 모습이 옛날에 있었던 구약의 선지자가 말했던 말씀의 성취다 이러면서 인용한 거예요. 10절에 근데 중요한 부분이 아까 말했던 거기입니다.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나귀를 타고 오시는 왕 예수님께서는 전쟁의 소식을 갖고 오지 않았습니다. 화평의 소식을 갖고 오셨죠. 이처럼 이 나귀는 전쟁을 말한 것이 아니라 평화와 화평을 의미합니다. 화목을 이루는 그런 것들을 상징한 거죠. 주님께서는 이런 나귀를 타셨습니다. 평화의 상징인 나귀를 친히 올라타셨어요. 그것처럼 주님께서는 친히 낮고 겸손하며 무엇보다 화평을 이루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화려한 말이나 화려한 자동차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당장 보기에는 그것이 멋져 보일 수 있습니다. 자기 과시와 교만으로 점철된 그것들이 당장은 지금 괜찮아 보일 수 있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 화려한 말이나 자동차 같이 내가 남들보다 더 뛰어나, 내가 남들보다 더 멋져, 이런 걸로 점철된 사람들은 결국에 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전구절은 그걸 잘 알려주고 있어요. 맥락상으로. 20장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아멘. 이거는 제자들 사이에서 생긴 다툼을 알려주고 있거든요, 이 본문은. 그러니까 어떤 스토리냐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갑자기 절을 합니다. 뭔가 요청이 있나 봐요. 소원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주님께 이렇게 와서 절을 하는데 예수님 묻는 거죠. 무엇을 원하냐고. 그랬더니 원하는 것이 이거였습니다. 내 이 두 아들 요한과 야고보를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소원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걸 너희들이 감당할 수 있겠느냐? 그걸 너희가 정말로 감당할 수 있겠냐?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근데 이게 다른 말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 있잖아요. 베드로나 뭐 저기 있는 나다나엘이나 이런 제자들보다 우리가 더 높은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걸 의미한 거예요, 예수님께. 그래가지고 내가 저 제자들, 내 아들이 더 제자들과 보는 더 높은 대우에 있고 더 높은 자리에 있기 원합니다, 이런 말을 한 거죠. 어떤 상황이 그래서 펼쳐집니까? 결국에 제자들끼리 분쟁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너희들이 그럴 수 있냐 이러면서요. 형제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자기를 그렇게 여긴 걸 보니까 아주 이거 화가 치밀어 오른 거죠. 교만과 자기과시가 이만큼 위험합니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내 자신을 뽐내고 싶고 남들보다 높아지고 싶고 이러한 마음은요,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분쟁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싸움을 중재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든지 크고자 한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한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이 말처럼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높아지고 싶으면 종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화평할 수 있는 그런 진리와 지혜가 있습니다. 낮은 자 화평케 하는 겸손한 사람은 주님께서는 이렇게 기뻐하신 거예요. 교만하고 자기 가식을 뚫뚫 뭉친 사람은 분쟁을 일으키고, 오히려 우리가 겸손하고 낮아진 모습을 취하면 우리는 거기서 화평을 이룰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화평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 죠. 주님께서는 그러한 삶을 사용하시고 그러한 나귀에 올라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다른 무엇이 아니라 겸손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겸손하고 낮아져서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며 화평을 이루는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 여기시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나귀는 이 부족함을 의미합니다. 부족함, 연약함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마태복음 11장 2절은 오늘 본문의 병행구절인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타신 나귀에 대한 더 상세한 설명이 추가되는데요. 이 나귀는 그냥 나귀가 아닙니다. 바로 새끼 나귀고 거기에 또 이렇게 첨언이 되죠. 아무도 아직 타보지 않은 그런 미숙한 새끼 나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누구도 자신의 등 위에 태워보지 않은, 그 어떤 사람도 이렇게 태워보지 않은 그런 연약한 나귀를 친히 타신 거예요. 부족한 나귀를 타신 거죠. 누굴 태운 경험이 없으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을 태울 때 그 모습이 어떻겠습니까? 휘청휘청거리고 능숙치 않았겠죠. 부족함이 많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 단면 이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곁에는 이 새끼 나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새끼의 어미 된 나귀도 같이 있었어요. 어미 된 나귀는 새끼 나귀보다는 좀 낫겠죠. 좀 더 노련했겠고 사람을 한 번도 태워놓지 않는 이 나귀보다 예수님을 태울 때 더 안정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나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새끼 나귀를 택하셨다. 본문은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끼 나귀를 타셨어요. 한 번도 사람을 태우지 않는 나귀. 왜냐? 예수님은 항상 연약한 자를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자를 사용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것이죠. 고린도서 1장 27절은 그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연약한 자와 미련한 자를 사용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하여서 세상을 부끄럽게 하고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사용한 이 사람들은 항상 연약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살펴보십시오. 제자들을 보면 그곳은 뭐 어떤 고위급의 인사나 대단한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다. 어부나 세리나 죄인들이나 이러한 사람들이 제자였고, 주님께서 먼저 다가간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귀신 들린 자, 나병 들린 자, 이러한 사람들한테 예수님께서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주님은 자신의 능력을 보이시고 은혜를 베푸셨던 사랑의 주님이셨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연약함이 있다 하여도 이것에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그 연약함을 친히 사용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연약함이 곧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왜냐, 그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선명히 드러나시기 때문에, 그 연약함을 들어 사용하셔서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온 곳 가운데 증거됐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함을 자랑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연약함, 부족함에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오늘 이 말씀과 같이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그 새끼, 그 등에 올라타신 주님이 우리의 삶에 친히 올라타셔서 당신의 뜻을 나타내 보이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나귀는 순종을 의미하는 동물입니다. 순종. 마태복음 21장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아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아멘. 나귀는 흔히 고집불통의 동물로 여겨지는데요. 그 습성 자체가 말을 아주 안 듣는데 고집이 아주 강하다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오늘 예수님처럼 누군가가 이 자신의 등 위에 탔을 때 그것을 순전하게 내주는 그런 동물이 아니에요. 애초에 좀 고집이 세기 때문에 다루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가축하기도 어렵고요. 근데 그 고집 불통의 동물인 이 나귀가 오늘 예수님의 자신의 등을 친히 맡겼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주님 앞에 순복했다 이거죠. 고집이 있습니다. 천성적으로 이 습성 자체가 아주 큰 고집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그런 고집센 나귀가 주님 앞에 섰으니 그 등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죠. 거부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등을 드린 이 나귀의 모습은 곧 순종의 모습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나귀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동물만 이렇다, 나귀가 그래서 대단하구나, 여기서 끝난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나귀를 타신 것처럼 친히 이렇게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시는 주님이세요. 이 메시지가 바로 12장 6절에 드러나는데요. 여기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그대로 명하신 그대로 행하여서 나귀를 주님께 가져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귀 새끼가 거기에 있을 것일 텐데 너희가 그것을 가져왔으면 좋겠다 했던 그 주님의 말씀을 순복하여서 그대로 따른 제자들의 모습, 이게 바로 순종의 모습, 주님께서 사용하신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순복해야 되고 따라야 된 것은 오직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친히 사용해 주신 주님이신 것이죠. 내 순종의 고집이나 경험이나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방해가 될 수 있지만 우리보다 그런 것을 꺾고 하나님 말씀에 고개를 숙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에 아멘하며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따르는 것이죠. 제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본문도 있지만 이 제자들의 시작 또한 그러한 모습으로 아주 가득했거든요. 마가복음 5장 4절은 우리에게 그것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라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이 말씀은 제자인 이 베드로, 시몬과 예수님의 첫 만남을 그리고 있는 그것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로 이 베드로를 부르기 전에 먼저 그물을 던지라고 말합니다. 그물을 던져라. 근데 베드로의 직업이 어부잖아요. 고기를 잡는 사람입니다. 하루 왼종일 오랜 시간 동안 고기를 잡기 위해서 노력한 그런 시간을 보낸 그런 베드로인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아가서 고기 잡기의 전문가인 베드로에게 그물을 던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본문은 여기에 대해서 또 다른 첨언을 해주는데, 시몬이 말하기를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다 했습니다. 밤이 새도록 내가 그물도 던져봤고 다 했는데 고기가 잡히지 않았어요, 주님. 근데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내 경험이 맞으니까 나 안 듣겠습니다. 그냥 집에 가서 쉴게요. 이렇게 말합니까? 그게 아니죠. 베드로는 한 번도 그렇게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니 그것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이게 바로 제자들의 시작이었어요. 베드로의 시작이었죠. 말씀에 순복해서 시몬은 자신의 경험이 아니라 말씀으로 그물을 던졌고 그 결과 어떠한 일이 펼쳐졌습니까? 고기가 그물에 아주 가득하게 되었다. 성경은 말하고 있죠. 이처럼 우리가 말씀에 순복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룰 수 없고 밤새 노력하고 수고해도 전혀 이렇게 성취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경험이 아니라 감정이 아니라 느낌이 아니라 말씀에 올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래요, 내가 주님 밤새도록 해봤지만 노력하고 수고해봤지만 하나님 말씀을 믿으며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오늘 우리는 베드로가 했던 것처럼 놀라운 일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이후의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아, 얘가 순종하는 마음이 있구나. 얘가 내 말씀을 그렇게 귀히 여기는구나. 이걸 확인하고 나서부터 하나님 베드로에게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순종으로 가득 차고 말씀에 이렇게 복종하는 마음을 주 앞에 올려드리면 주님은 동일하게 우리를 부르실 줄 믿습니다. 자신의 일에 사용하시고 놀라운 일 보이시고 전도의 일에 우리 길 쓰임 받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순종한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이 능력이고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가장 주된 그런 축복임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제자이며 나귀와 같은 사람들을 사용하신다 이것이에요. 순종하는 사람들. 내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잘 안 될 것 같아. 보이는 것들도 느껴진 것도 비관적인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면 가겠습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사람들을 주님은 친히 사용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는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평범하고 능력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런 거였어요. 나귀 같은 인생을 동일하게 사용하신 주님이신 것이죠. 나귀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비천하나 화평케 하는 나귀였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낮은 자리, 겸손의 자리에서 화평의 소식을 전해준 동물이 바로 나귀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동일하게 화평케 하고 더욱이 낮아진 모습으로 사랑을 섬기면 주님은 거기서 우리를 기뻐 여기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귀가 어떤 거였습니까? 부족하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갔어요. 한 번도 등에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나귀 새끼지만 주님께서 사용한다 하시니 자신을 친히 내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족하고 능력이 없어도 예수님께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면 예수님은 우리 등에 친히 타시고 자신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귀는 연약하지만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나아갔던 것이 바로 나귀였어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죠. 이렇게 우리가 순종을 나아가면 주님께서는 그런 겸손한 사람, 낮아진 사람을 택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닮아서 주 앞에 쓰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세상 일을 넘어서 말씀의 일을 이루며 나아갈 때 겸손한 마음으로, 화평케 하는 삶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삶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뤄가시는 주님의 그 인도가, 우리를 통해서 이뤄가시는 그 주님의 역사가 삶에 가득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소망하면서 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